아멘. 우리 귀하신 기도 감사합니다. 우리 찬미 한 장 더 부르겠습니다. 158장. 이 세상 풍파 심하고 또 환난 질고 많으나 나 편히 쉬게 될 곳은 주 예비하신 속죄소 희락의 기름 가지고 주 내게 부어 주는 것 말할 수 없이 귀하다. 주 피로 사신 속죄소 주 믿는 형제 자매들 각처에 해져 있으나 주 앞에 기도 드릴 때 다 함께 모일 속죄소 내 손에 재주 무디고 내 입에 말이 굳으며 내 몸에 피가 식어도 나 잊지 못할 속죄수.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3장 21절에 기록된 말씀을 제가 읽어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에 민망하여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나눈 마지막 만찬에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지요. 이제 주님의 지상생애가 마쳐지려 하는데 당신의 제자들을 바라보신 주님의 마음은 어떠하였을까요? 3년 동안이나 함께 먹고 함께 자고 함께 다니면서 많은 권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배웠던 제자들 중에 한 명은 영원한 어둠 속으로 떨어지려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어제 새벽에 요한과 관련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도 요한과 유다 어떻게 그렇게 다른 사람들로 드러나게 되었을까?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요한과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유다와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이 말씀을 들으시는 우리 모든 분들 다 예수님을 마음을 다하여 따랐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주님을 증거하였던 요한처럼 그렇게 살아가게 되길 소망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훨씬 더 유리한 위치에 있었지만 가룟 유다는 멸망의 길을 가고 그보다 더 못한 환경 가운데 있었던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드러내면서 살았습니다. 한 분의 가르침을 받은 그들의 모습이 어떻게 그렇게 다른 모습으로 나타날 수가 있었을까? 요한에게 주어진 기회와 유익은 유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졌습니다.
그들은 같은 교사에게서 가르침을 받았고 동일한 진리의 원칙을 요한도 유다도 다 함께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성품에 관한 동일한 모본을 유다도 묵상하고 따라서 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행하는 데는 실패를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유다처럼 그렇게 실패할 수 있을까요? 그런 가능성들이 있어 보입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가능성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쩌면 유다보다 더 못된 기질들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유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면서도 그 속에 있는 악한 기질, 그리고 타오르는 그런 복수심들, 어두움과 음침한 생각을 간직하고 따라가다가 그는 마침내 사단이 그를 완전하게 지배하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나의 모습을 철저하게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할 그런 이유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아멘.
우리의 자아를 그대로 두면 가룟 유다를 멸망시켰던 그 같은 그런 기질들이 우리를 멸망시키게 될 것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나 사도 요한은 보여주신, 전해주신 그런 빛 가운데로 걸었고요. 승리를 위하여 주어진 모든 기회들을 다 활용하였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합니까?
아멘.
요한처럼 항상 말씀의 빛 가운데 살아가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들을 주님의 능력으로 잘 활용하여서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들로 드러나게 되길 축복합니다. 그러나 유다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기의 결점을 버리는 것보다 그대로 가지고 있기를 고집했고요. 그리스도의 원수를 대표하는 자가 되어서 악인의 특성을 그대로 드러내었습니다. 유다가 그리스도를 찾아왔을 때에 그에게도 교회의 은혜가 되고 은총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 귀한 특성들을 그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만약 가룟 유다가 그리스도의 멍에를 즐겁게 메고자 했더라면 온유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겸손하고자 했다면 그는 사도들 중에 아마도 우두머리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유다는 자기의 가지고 있는 그런 결함들을 지적받았을 때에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고집을 꺾지 않았고요. 오만과 반발심으로 이기적인 야망을 그는 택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부적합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요한과 베드로는 불완전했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자신을 내려놓고 자아를 죽이는 성령의 일에 협력함으로 그들은 진리로 거룩함을 받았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어떠합니까? 오늘 저도 저 자신 속에 숨어있는 유다와 같은 특성들을 가지고 있음을 회개합니다. 이 말씀을 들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러한 기질들을 인하여서 정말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셨던 그 당시와 많은 점에 있어서 같습니다. 함께 모인 제자들에게도 각자들의 결함을 물려받거나 키워온 악의 성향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도 성품의 결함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들 중 어느 누구도 온전하지 못합니다. 다 연약하고 실수할 수 있고 인격이 잘못되어 갈 수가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절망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 안에 거하면서 믿음과 신앙의 정신이 하나가 되고 마침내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을 받을 수가 있는 그런 은혜에 우리 모두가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그런 은혜에 다 참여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시험과 슬픔을 함께 겪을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의견의 차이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거하시면은 모든 불화는 다 사그러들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서로를 사랑하게 만듭니다. 주님의 교훈은 모든 차이에서 조화를 이루면서 마음과 판단이 하나가 되도록 그렇게 이끌어 주십니다. 최고를 향한 자리 다툼은 사라지고 아무도 남들 위에 자기의 영광을 높이지 않게 될 것입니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자신의 주장을 관철시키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의 영적 성전들로 지어져 갈 것입니다. 가룟 유다와 요한 두 사람은 왜 다른 길을 갔을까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유다의 길을 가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가정에 있는 모든 자들, 내 생각들을 다 버리게 되길 바랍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걸었던 그 길을 믿음으로 걷는 자들에게는 그들에게 주어졌던 고난도 있을 수가 있지만 그들에게 약속된 영원한 영광도 주어질 것입니다. 이 영광에 참여하기 위하여서 이 아침 새 사람 만들어 달라고 기도드리게 되길 바랍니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 장유교회 채널 앞에 기도하는 모든 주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유다와 같은 그런 기질들을 다 버리게 하시고 요한처럼 베드로처럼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아침에도 어디에 있든지 우리 이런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게 되길 바랍니다.